오늘 12월 24일이에요. 하루 종일 빙어 장사 다 하고 빙어 정보 다 검토 후에 이제 안동으로 향하네요. 예쁜 채여사는 12월 24일 118km를 놓고 지금 갑니다. 미쳤지 진짜. 빨리 다녀오려고 가요. 우리 빙어를 좋아하는 빙신님들 기대하시라. 네, 뭐 여기 어딘지 몰라요. 저도 처음 찾아왔는데 한번 가보는 거예요. 하도 빙신님들이 많고 빙신님들이 아우성을 쳐요. 어디 가면 되냐고 최여사 이제 달달달 볶아요. 그래서 오늘 안동으로 향합니다. 영주로 한번 향해 봅니다. 봉화로 향해 봅니다. 저기 영주 봉화 글자가 있네요. 대물나라에서 중앙고속도로 타면 바로예요. 신기 신기 망신기. <laughs> 네, 12월 24일 저녁 오늘 지금 7시거든요. 기대하고 계세요. 궁금하면 예쁜 채여사에게 내일 전화 주세요. 아름답게 안내하겠습니다.